안녕하십니까. 신입 유튜버 호빗족들입니다. 저는 우리 호빗족은 아주 새로운 리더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수많은 거인족 사이에서 우리 호빗족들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호빗족들끼리 뭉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저는 영화 드라마 리뷰에서 이 뉴 섹터에서 이 호빗족들의 새로운 리더가 되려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왜 영화 드라마 리뷰를 하겠냐고요? 수많은 현재 영화 드라마 리뷰 채널들이 있는데 왜 하냐? 수많은 영화 리뷰 채널들이 있죠. 하지만 그 채널들은 정말 우리가 원하는 리뷰를 하지 않습니다. 그 채널들은 너무 전문적이고 아주 우리가 알아들을 수 없는, 우리가 이해하고 공감할 수 없는 아주 높은 전문적인 어떤 단계에서 영화를 리뷰합니다. 무슨 자기들이 영화 리뷰를 전문적으로 과거 했던 어떤 기자나 이런 사람들처럼 컬럼 쓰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의 어떤 지적인 레벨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리뷰만 하고 있단 말입니다. 우리에게 필요한 건 병맛과 욕설과 드립과 각종 디스들이 난무하는 그런 리뷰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? 현재 나오고 있는 드라마, 영화 보면 너무 속이 터지잖아요. 이걸 왜 보냐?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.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. 이걸 적나라하게 까줘야 되는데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. 다 어떤 예술적인 면모만 보고 있습니다. 저는 그런 유튜버들과 달리 깔 건 제대로 까고 좋은 거는 말은 뭐 하겠지만 주로 이 까는 거 위주로 하는 그런 우리 호빗 쪽에 사이다를 줄 수 있는 그런 영화 유튜버가 되려 합니다. 여러분들 곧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지금 당장 하십시오. 그럼 굿바이.